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EV4 GT라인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은 이게 GT라인이라고 의심만 하고 있었는데 제가 실내를 확인을 하면서 GT라인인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자, GT라인과 일반 모델 차량 뒷범퍼에서 디자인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GT라인 차량의 뒷범퍼를 보시게 되면 얇은 선 하나가 번호판 쪽까지 쭉 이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반대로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선이 비슷하게 존재하긴 하지만 위로 올라올수록 두꺼워지고 번호판 쪽에서 두껍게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면부에서 눈에 보이는 디자인 차이점은 바로 범퍼 하단에 뚫려있는 라디에이터 그릴 쪽에서 디자인 차이를 확인을 했습니다. 일반 EV4 차량의 라디에이터 그릴은 그냥 길게 선을 하나 그어놓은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반대로 GT라인 같은 경우는 라디에이터 끝에 부분을 약간 앞쪽으로 빼면서 조금 더 입체적인 느낌을 내주고 있습니다. 이 디자인 차이점 외에도 추가적인 디자인 차이점이 있을 것 같은데 현재는 위장막 때문에 자세히 보이지는 않네요. 자, 아무튼 외부 디자인 차이는 이 정도까지만 살펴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인 실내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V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V가드지.
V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자, 기아 EV4 차량의 GT라인 실내 모습입니다. 저는 이 시트 디자인을 보자마자 스토닉 2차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떠올랐는데요. 이 등받이에 약간 빨래판 같은 무늬가 스토닉 2차 페이스리프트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 그 디자인을 EV4 GT라인에도 적용을 해놨네요. EV4 GT라인도 역시 투톤 시트가 적용이 되었고 이 부분에 GT라인이라고 적혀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EV3 차량처럼 그 식탁같이 생긴 게 적용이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EV4 차량들을 많이 봐왔지만 이 armrest 쪽이 위장막으로 잘 가려져 있어서 확인이 안 됐던 부분인데 지금 일단 이 부분도 열리는 것으로 보여지고 그 밑에는 EV3 차량처럼 앞으로 쭉 빠질 것 같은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쪽은 EV3를 약간 닮아 있습니다. 일단 문손잡이는 거의 비슷하고 그 옆쪽에 버튼 있는 쪽이 디자인이 약간 다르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일반 EV4 차량과 크게 차별점을 가져가지 않은 점이 조금은 아쉽네요. 자, 아무튼 1열 모습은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요. 이제 뒷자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뒷자리도 시트의 디자인만 다르고 도어 트림 쪽은 일반 트림 차량과 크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EV4 GT 라인의 실내 모습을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약간 걱정이 들기는 합니다. 솔직히 이 실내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는 EV3 GT 라인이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인데요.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디자인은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 생각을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걱정이 듭니다. 스토닉 2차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실내 모습에서 그 시트의 빨래판 같은 디자인을 보고서 오히려 구형 디자인이 더 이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었는데요. 근데 그 디자인을 EV4에다가 가져다 놨다는 게 조금 그러네요. 아무튼 오늘은 기아 EV4 GT라인 차량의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디자인이 마냥 이쁘게만 나올 줄 알았는데 GT라인 차량을 만나고 나서 약간 걱정스러운 부분도 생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언급을 안 했는데 해치백 모델도 GT 라인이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이것도 제가 촬영을 했으니까 조만간 만나게 해드릴게요. 자, 아무튼 이 GT라인 차량 어떻게 보셨는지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